정동원의 음악과 열정, 그리고 팬들과의 따뜻한 순간들이 스크린 위에 감동적으로 그려지고 있다. 그의 콘서트 영화 크리스마스 소집 영화는 개봉 구 일 만에 이만 관객을 돌파하며 놀라운 흥행 기록을 세웠다. 단순히 무대를 재현하는 것을 넘어 이 영화는 정동원이 걸어온 음악적 여정을 진솔하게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한다. 그의 성장과 도전은 하나의 이야기처럼 펼쳐지고 팬들과 나눈 소중한 순간들은 영화 곳곳에 따뜻하게 녹아들어 있다. 관객들은 스크린을 통해 정동원의 열정을 마주하며 그의 음악이 가진 힘과 진심에 빠져들지 않을 수 없다. 크리스마스 소집 영화는 개봉 첫 주부터 서울의 주요 극장인 씨지브이 용산 아이파크몰, 영등포, 왕십리에서 화려한 무대 인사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정동원과 팬들이 직접 만나 교감할 수 있었던 이 특별한 순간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으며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현장을 더욱 빛나게 했다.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추가 무대 인사 일정도 빠르게 확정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십이월 이십팔일에는 씨지브이 영등포에서, 십이월 이십구일에는 씨지브이 센텀시티와 씨지브이 대구에서 정동원이 다시 한번 팬들과의 만남을 가질 예정이다. 이 일정은 단순한 행사 그 이상으로 더욱 다양한 관객들과 교감하며 그의 음악에 담긴 깊은 이야기를 전하려는 진정성 있는 노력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진심은 관객들에게 뚜렷한 감동으로 전달되며 영화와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콘서트 영화를 넘어 정동원의 지난 삼 년간의 음악적 여정을 섬세하게 담아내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어진 크리스마스 소집과 음악사회 콘서트의 생생한 무대는 물론 그의 음악적 도전과 끊임없는 성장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해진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선명하게 드러낸다. 특히 무대 뒤에서 펼쳐진 진솔한 순간들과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소중한 추억들은 영화의 곳곳에 따뜻하게 녹아들어 있다. 단순히 화려한 장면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 정동원의 진심 어린 열정과 깊은 감정이 화면을 통해 관객들에게 전달되며 영화는 음악을 사랑하는 모두에게 큰 감동과 여운을 남긴다. 그의 이야기는 기록 이상의 울림을 주며 정동원이라는 이름의 특별한 가치를 스크린 위에서 완벽히 증명하고 있다. 개봉과 동시에 크리스마스 소집 영화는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씨지브이 예매율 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고 콘서트 영화 부문에서는 당당히 예매율 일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이는 오랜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뿐만 아니라 정동원의 음악을 처음 접하는 관객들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의 진가를 새롭게 증명해냈다. 영화를 본 관객들은 마치 실제 콘서트에 있는 것처럼 생생한 감동을 느낄 수 있었다 는 호평과 함께 정동원의 진심이 가득 담긴 연출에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다. 이러한 열기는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영화를 접하지 못한 이들마저 기대감에 설레게 하고 있다. 입소문을 타고 점점 더 많은 관객들이 극장을 찾는 가운데 영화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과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크리스마스 소집 영화는 지난 십이월 십팔일 씨지브이에서 단독 개봉하며 전국 주요 극장에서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상영 그 이상으로 관객들이 정동원의 음악적 열정을 가까이에서 느끼고 그의 진심을 온전히 마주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한다. 팬들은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극장을 찾으며 특별한 무대 인사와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나누고 있다. 더불어 영화 상영 일정과 무대 인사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씨지브이 웹사이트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 더욱 많은 관객들이 정동원의 이야기에 동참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 그의 열정과 메시지가 스크린을 통해 전해지는 이 특별한 작품은 올겨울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추억을 선사하고 있다. 크리스마스 소집 영화는 정동원의 음악적 도전과 진솔한 이야기를 담아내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작품이다. 이 영화는 그의 성장과 변화를 한눈에 보여주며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속에서 탄생한 특별한 순간들을 스크린에 고스란히 담아냈다. 정동원의 음악에는 깊은 열정과 메시지가 깃들어 있으며 이 영화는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새로운 영감과 희망을 전하고 있다. 특히 그의 따뜻한 마음과 열정은 영화 곳곳에서 강렬한 여운을 남기며 이 겨울 누구에게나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감동과 추억을 선사한다. 이처럼 크리스마스 소집 영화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의 한 부분을 풍요롭게 채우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이다.